제가 이 계엄을 선포하기 전까지 무려 178회를 퇴진과 탄핵 요구를 했고요. 이거는 대단히 악의적인 거고.
감사합니다.
잘 계셨어요?
자, 내일과 모레 두 번의 최후 진술이 펼쳐집니다. 조기 대선이냐 아니냐, 조기 대선에 가느냐 마느냐, 이 정국을 뒤흔들 중요한 변곡점이 될 예정인 최후 변론이 이번 주에 두 차례나 있습니다. 내일은 먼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최종 변론이 있고요. 모레는 이재명 대표 선거 항소심, 선거법 항소심 결심 공판이 예정돼 있습니다. 자, 제 뒤로 그래프 보이시죠? 슈퍼위크, 결전의 날이, 최후 진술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내일 탄핵 심판 최종 변론이 있고, 그리고 모레 26일에 선거법 항소심 결심 공판도 잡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확정된 내용들입니다. 25일과 26일. 이제 변수들은 자, 이 최종 변론과 결심 공판이 끝나고 난 이후에 과연 시간 싸움이 어떻게 될 것이냐가 중요한 변수가 될 걸로 보입니다. 자, 탄핵 심판 최종 변론이 끝나고 나면 한 2주 정도 걸린다라고 많이들 예상을 하고 있죠. 그래서 3월 중순에 이 탄핵 심판의 선고가 내려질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 변론이 끝나면 8명의 헌법재판관들은 평의를 거치게 됩니다. 법조계에 따르면 일주일에 3번 이상도 할 수 있다라는 얘기도 하던데요. 그만큼 이 결정이 굉장히 우리나라에 미칠 영향이 크기 때문에 굉장히 심사숙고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여기에서 의견이 뭔가 맞지 않는다면 이 평의의 시간도 길어질 것이고 서로 재판관들 사이에 의견을 조율하는 시간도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3월 중순 선고 예상보다 조금 더 늦춰질 수 있고, 그렇게 되면 5월 대선이 아니라 6월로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 변수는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3월 중하순에 선고가 예상되는 이재명 대표의 어떤 위치나 그리고 출마 가능 여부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예정대로 3월 중순에 선고가 된다면, 3월 중하순에 선고가 된다 하더라도 5월에 대선이 펼쳐지니까 대법원 선고 이전에 대선이 열릴 테고, 그럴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되면 이재명 대표는 여러 비판과 비난을 감수하고서도 출마할 가능성이 높지만, 만약에 5월이 아니라 그 이후로 대선의 시계가 조금 더 늦춰진다면 이재명 대표의 3심 대법원 판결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결과에 따라서는 이재명 대표가 대선 출마를 또 못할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 이번 주 이 과정들을 유의 깊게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